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시면서 주님 앞에 오늘 이 하루를 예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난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겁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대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전에 나와 이 하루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오니 하나님께서 넓은 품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세상에서 경험하고 누릴 수 없었던 그 주님의 크신 은혜와 따뜻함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요 나침반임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은혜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순서 순서 시간 시간마다 함께 하시고 지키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 돌이키지 아니하시라 하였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함께 읽겠습니다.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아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셔더라. 아멘. 아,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교회에서 하는 심령 대부흥성회 때 큰 은혜를 받고 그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은혜에 반응하여서 목회자가 되겠다고 이 서원을 하고 이제 목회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은혜를 받으면 그것을 마음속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는 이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미국에 레이먼드 릴리라는 한 이 난폭하고 악한 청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토록 교회를 혐오하였고 또 목사님들을 엄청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가 목사님을 죽이겠다는 결심을 가지고 벽돌 하나를 가지고 교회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는 그런 사정도 모르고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런데 그때 그 릴리라는 청년이 그 예배 가운데 큰 은혜를 받게 되어서 회심하게 되고, 그가 나중에는 세계 최고의 이 자선병원인 시카고 쿡 카운티 병원에서 가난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또 죽음의 문턱에 있는 사람들을 이 섬기고 또 돌보는 헌신적인 목회자가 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 오늘 성경에도 예배를 통해 큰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에 반응한 인물이 나오는데요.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는 어제 말씀인 예배의 회복을 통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장 삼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기뻐하고 은혜 받는 히스기야가 그 은혜에 대하여 반응하는 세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은혜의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히스기야가 은혜를 받고 어떠한 반응을 나타냈는지 함께 묵상하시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또 날마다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그 은혜에 반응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히스기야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의 그릇이 더 깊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을 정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을 통해 큰 은혜를 경험한 히스기야는 그곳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를 이 바라게 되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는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킬 것을 명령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 독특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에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아멘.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킨다고 합니다. 원래 유월절이 언제 지키는 것입니까? 첫째 달 십사 일에 지키는 것인데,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그것을 둘째 달에 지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만 이 날짜를 자기 맘대로 바꾸는 것이 될까요? 안 되죠. 히스기야가 그런데 자기 맘대로 이 날짜를 바꾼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그 근거가 나오는데요. 우리 민수기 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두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됐든지 먼 길에 있든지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우러 먹을 것이요. 아멘. 만약에 시체를 만나서 부정해지거나 또는 이 오기 먼 곳에서 오기 힘들 때는 이 둘째 달에 지켜도 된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의 마음대로 이 유월절을 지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에 따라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이처럼 히스기야가 은혜를 받자 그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 그 예배를 사모하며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충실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즐기듯이 은혜를 받아본 사람만이 그 은혜의 맛을 더 알게 되고 은혜를 받고 싶어지고 은혜는 경험할수록 더 큰 은혜를 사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단발적으로 지나가는 은혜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통해 큰 은혜를 주, 어, 우리에게 주시고 또 우리가 받으셨을 텐데요. 그 은혜가 주일 하루에 국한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말씀을 사모하며 더 큰 은혜 앞으로 나아가시는 귀한 우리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히스기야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의 그릇이 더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은혜를 경험한 히스기야가 놀라운 행적을 하는데요. 우리 일 절을 보시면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들을 보내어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냈다고 말합니다. 주일 설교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듯이 히스기야 시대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이 한 민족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이 적대적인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혼혈 정책으로 인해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방인들과 섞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종교적인 순수성을 잃어버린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도로 싫어하고 부정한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성경에서 봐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당히 싫어하고 무시하고 멸시했던 것이 이것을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지금 멸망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민족적인 초대를 넘어서서 종교적으로 부정하고 적대시했던 그들을 포용하고 관용하는 이 은혜 행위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 받은 사람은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마음이 넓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의 그릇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은혜란 값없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의 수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경험한 히스기야도 자신의 민족이 아닌 북이스라엘, 그 적대적인 나라를 다시 초청해서 함께 예배드릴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부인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죄에 빠져 지옥의 길에 앞장서서 걸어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주님께서는 용서하시고 그 심판로 건지시사 영원한 생명의 길로 우리를 옮겨주셨습니다. 또 그러고도 날마다 주님의 손과 발에 아, 죄로 못을 박는 우리들을 여전히 사랑하시며 오늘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은혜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품어줄 수 있는 우리의 은혜의 그릇이 더욱 넓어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 히스기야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의 그릇이 넘쳐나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을 초청하여 예배를 드린 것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자신만이 간직하고 담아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부어진 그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히스기야의 은혜의 그릇에 넘쳐나서 그것이 흘러서 북이스라엘까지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전파하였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환영했을까요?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아멘. 이 보발꾼이 이스라엘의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이 좋은 은혜의 소식을 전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조롱하고 비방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등마루교회도 십일월 십육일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이 행복으로 초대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목장별로 관계전도를 지금 아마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오는 사람들의 그 반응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또 좋지 않은 반응을 보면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아멘. 그러나 몇 사람들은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그 은혜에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깊은 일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때론 그 복음에 반응하지 않아 낙심되기도 하고 지치시기도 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스스로 겸손하여 그 은혜에 반응할 자를 예비해 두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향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오늘 귀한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을 위해 우리가 수고하고 복음의 의를 위해 박해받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 천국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이 은혜 받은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로 어떻게 오늘 이 귀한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은혜의 그릇이 깊어지게 하시고 넓어지게 하시고 그것이 넘쳐 흘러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증거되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우리의 은혜의 그릇이 더 깊어지고 넓어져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우리의 은혜의 그릇이 넘쳐나서 그 은혜를 이웃에게 담대히 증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특별히 우리 추수감사절 행복으로 초대를 위해서 작정하시고 또 기도하시는 전도 대상들이 있을 겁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우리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